이 서약서로 사후 선생님의 장기와 인체 조직이 기증될 예정이고요. 어, 기증 시점에는 유가족 중에 한 분의 동의를 받고 진행됩니다.
여기 있습니다. 인체 조직도 기증할 수 있는지 몰랐어요.
아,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시는데 피부나 근막, 인대 등 인체 조직도 기증할 수가 있어요.
생각은 예전부터 했었는데 막상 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
아, 직접 오시지 않아도 여기 우편이나 전화, 팩스, 모바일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. 작지만 장례비 등 지원책도 있으니까 꼭 읽어보세요.
예.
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여기 있습니다.
큰 결심하셨어요.
형이 살아있었으면 이럴 때 뭘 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. 아마 우리 형은 기도를 했을 거예요. 수호를 위해서. 그러니까 이건 제 방식의 기도예요. 수호에게 나쁜 일이 없기를 바라는 감사의 마음이기도 하고요.
감사해요. 민형사님의 선택으로 최대 아홉 명한테 새로운 삶이 주어질 수 있거든요.
진짜요?
인체 조직까지 포함하면 백 명의 새로운 삶도 가능하지? 수호가 새 삶을 얻은 것처럼?
저도 그거 할 수 있어요?
너도?
네, 저도 같이 하고 싶어요. 삼촌이랑.
아, 미성년자도 보호자 동의만 있으면 가능하지만 차차해. 급할 거 없잖아.
그래, 일단 내가 먼저 하고 너는 열아홉 살이 되면 네 의지대로 멋지게 해라.
네!
아, 신청이 완료되시면 저처럼 이렇게 면허증에 기증 희망자 표시가 될 거예요. 그리고 기증 희망 등록증도 발급이 될 거예요.
네? <laughs>